할렐루야. 굿티비 세상을 보는 창 오색오감을 시청하시는 시청자 여러분, 저는 백세로TV 백세로인서울 김태승 대표입니다. 오늘은 마음이 통하는 스몰토크 사 강 시간인데요. 말은 정말 소중합니다. 말에는 비밀이 있고요. 모든 것은 스몰 토크로 시작됩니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끝은 창대하리라. 제가 좋아하는 성경 말씀입니다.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면 아쉬움도 없고, 하나님과 동행하면 부족한 것도 없고. 네, 시편 이십삼 편의 시를 삼 강에서 말씀드렸는데요. 그 시를 너무 좋아하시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며 자기 의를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도다. 내가 비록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베푸시고 기름으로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나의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와우, 멋진 시죠? 다윗의 시, 시편 이십삼 편. 시청자 여러분은 어느 집에 사십니까? 여호와의 집에 사는 우리들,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그 말씀으로 그 비밀을 깨닫고 모든 것은 스몰 토크로 시작된다는 그 내용을 안다면 말이 정말 거룩한 도구가 된다는 것을 우리가 인식한다면 우리의 언어는 우리가 살고 있는 집의 수준을 높게 만들어 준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그거 아세요? 그 셰프에게 물어봤어요. 어떻게 하면 맛있는 요리를 만들 수 있습니까? 라는 질문에 그 명 셰프는 이렇게 말합니다. 재료가 좋으면 다 됩니다. 재료. 재료가 좋으면 맛있는 음식이 만들어지는 것처럼 그 재료는 우리가 사용하는 언어이자 우리가 사용하는 도구가 됩니다. 우리가 어떤 도구, 어떤 언어를 쓰는가에 따라서 우리의 언어 수준이 평가된다는 것, 그걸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그 말씀이 살아있기 때문에, 그리고 운동력이 있기 때문에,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기 때문에 우리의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를 하는 것처럼 중요합니다. 우리가 대화를 할 때도요, 대화의 법칙이라는 게 있어요.
저는 김태승의 대화의 일, 이, 삼 법칙이라고 말합니다. 일, 이, 삼. 일, 오, 삼이 아니고요. 일, 이, 삼 법칙. 예, 일 분 동안 말하기입니다. 그리고 이 분은 상대방의 이야기를 들어주는데 그냥 hearing 하는 것이 아니라 리스닝이라고 하는 경청을 하는 겁니다. 삼 분 동안은요, 리액션, 맞장구. 와우, 얼마나 즐거우셨겠어요. 아, 정말 힘드셨겠군요. 이런 맞장구, 리액션, 이런 게 대화의 일, 이, 삼 법칙인데요. 이걸 <laughs> 반대로 하시는 분이 계세요. 삼 분 말하고, 예, 그리고 이 분, 아, 일 분 그냥 맞장구 치고, 이렇게 되면 어, 이게 재미가 없어집니다. 정말요. 이 말이 통하는, 말이 소통되는 그런 상대와 이야기를 하면요, 정말 시간이 짧게 지나갑니다. 아인슈타인 박사의 그 상대성 원리 중에서요, 심리학에서의 그 일반 상대성 원리 아시잖아요. 특수 상대성 원리 말고요. 정말 마음이 통하고 정말 좋아하는 사람과 대화하면 시간이 너무 빨리 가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굿티비를 시청하시는 전국의 삼천만 시청자 여러분, 또 해외에서 이 프로그램을 시청하시는 분께서 이 대화의 일, 이, 삼 법칙을 기억하시고 짧게 말하시고 오래 들으시고 맞장구를 길게 이렇게 쳐주신다면, 리액션 해주신다면 그 대화가 정말 즐겁고 신나는 겁니다. 그리고 그 대화 속에서 이 생명을 살리는 그런 아름다운 생명수와 같은 말을 우리가 전할 수 있다면 그것이 복음인데요. 복음이라는 것은 good news잖아요. 지금 굿티비를 시청하고 계시는 겁니다. 복음이 담뿍 담겨있는 굿티비가 전 세계적으로 아주 많은 시청자들이 이 시청을 하면서, 특히 이 굿티비의 오색오감, 지금 제 강의를 듣고 있는 전국의 시청자분, 아직까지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그 능력과 하나님의 그 놀라움을 경험하지 못한 그런 분이 계시다면 이 방송을 듣고 한번 만나보세요. 도대체 하나님은 어떤 분이지? 어떤 분이길래 말씀으로 이 세상을 창조하셨고 말씀으로 치료하셨고 일어나 걸으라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걷잖아요, 앉은뱅이도. 그래서 그렇게 말씀의 위력을 어, 경험하시는 우리들이 됐으면 합니다. 어, 그리고요, 제가 홈쇼핑 일할 때 제가 홈쇼핑 방송을 하면 그 상품에 대해서 문의가 오잖아요. 어, 제가 대한민국 일 호 쇼핑 호스트로서 맨 처음 소개한 방송의 제품이 그 일본이 만든 전자수첩이라는 거였어요. 그 방송을 할 때 전화가 걸려옵니다. 콜센터라고 하고요. 그 당시에는 이제 쇼핑 가이드라고 했는데, 쇼핑 가이드의 이 직원분들은요, 웃으면서 통화하는 그런 교육을 받았어요. 어, 전화니까 상대방이 보이지 않잖아요. 상대방도 볼 수 없고요. 그런데 웃으면서 앞에 거울을 놓고 소통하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고객님 반갑습니다. 지금 쇼핑 호스트 김태승 씨가 전자수첩을 방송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웃으면서. 그래서 제가 느꼈어요.
아, 얼굴은 보이지 않아도 내가 웃으면서 소통을 하고 응대를 할 때 고객의 마음은 열린다라는 걸 경험했습니다. 물론 매출이 올라가는 것은 당연한 거고요. 그래서 스몰 토크의 비법 한 가지가 상대가 보이지 않아도 웃어라라는 겁니다. 웃음은 음, 서양 속담에 또 외국 속담에 그런 말이 있어요. 중국 속담에도 있고 탈무드에도 나오는 이야기인데, 웃음이 없는 사람은 상점의 문을 열지 말라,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상점의 문, 꼭 가게의 문이잖아요. 가게의 문을 열었을 때는 우리가 웃으면서 고객을 상대하고 상대가 보이지 않아도 웃는다는 거 매우 중요합니다. 스몰 토크에서의 중요한 몇 가지를 정리해 보면은요, 열린 자세가 필요합니다. Open mind, open attitude, 이런 자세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공감을 할 때는요, 우리가 좀 고쳐야 될 습관들이 있어요. 저도 예전에 그랬는데요. 상대방이 이야기를 하는데 핸드폰을 본다든가 또 상대방이 이야기하는데 또 다른 거 본다든가 이러면요, 상대방이 이야기하기 싫어집니다. 입장 바꿔서 역지사지하면요. 그 사람의 대화를 들어주는 것이 내가 마지막이라고 생각한다면 경청할 수밖에 없어요. 핸드폰은 잠깐 무음으로 놓고 다른 일 중지하고, 경청이라는 거에 그 한자를 보면요, 기울일 경이 있어요. 몸을 앞으로 이렇게 상대에게 완전히 집중해서 들어주는 겁니다. 그리고 리액션 해주고요. 그것을 실제적인 경청이라고 합니다. 시각적으로도 집중해야 되고요. 또 이렇게 언어적으로도 집중해야 되고요. 모든 정신을 집중해서 듣는 거죠. 예전에 그 옛말에 어, 한자 공부를 하다 보면 그 정신일도 하사불성이란 말이 나와요. 정신을 집중해서 하면은 이루지 못할 일이 없다라는 거고요. 정말 예전에는 좋은 그런 그 시조 이런 것들이 참 많았어요. 태산이 높다 하되, 태산이 높다 하되 하늘 아래 매이로다. 오르고 못 오르면 못 오를 리 없건만은 사람이 재한이 오르고 매만 높다 하더라. 이런 시조 정말 좋잖아요. 태산 높은데 하늘이 더 높잖아요. 우리 하나님이 최고니까. 네. 근데 오르고 오르면 언젠가는 올라갈 텐데 사람은 올라가는 행동은 하지 않고 attitude, 행동은 하지 않고 자세, 그런 자세는 없이 그냥 산만 높다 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리고요, 시조는 정말 어, 생각이 나는 그런 게 참 많아요. 이화의 월백하고 은한이 삼경인제, 일지춘심을 자귀야 알야만한 다정도 병인양하여 잠못들어 하노라. 이조년님의 그런 시조입니다. 다정이라는 건 정이 많다는 거잖아요. 누군가를 그리워하는 그런 사랑의 정을 이야기하는 건데 그 정이 많아서 잠도 못 잘 정도로 온통 그 생각을 한다는 겁니다. 그 시조를 보면서 저는 그런 생각했어요. 우리가 정말 집중하고 한다면 이룰 수 없는 일은 없다. 우리가 어디에 집중하느냐. 제가 속도도 중요하고 방향이 중요하다, 둘 다 중요하다 말씀드렸지만 더 중요한 거 하나만 고른다면 방향입니다.
그리고 시계보다 중요한 건 나침반인데요. 우리가 길을 잃었을 때, 길을 잃고 헤매고 방황할 때 우리에게 정확한 나침반이 되시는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의 나침반이면 우리가 방향을 이렇게 좌우하지 않고 좌지우지 않고 똑바로 바라본다면, 우리가 길을 잃은 배가 이런 항구의 그 불빛을 보고 갈 수 있는 것처럼 우리 인생에서 길을 잃고 방황한다면 정확한 나침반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바라보는 것이 정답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지식을 좋아하세요? 지혜를 좋아하세요? 이 지식과 지혜라는 것에 미묘한 차이가 있습니다. 지식은 날리지라고 할 수 있고요. 지혜는 wisdom이라는 영어 단어를 쓰는데, 우리가 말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지식의 영역이다라고 저는 생각해요. 말하는 건 지식. 왜냐하면 말이 그 사람의 전부이기 때문에 그 사람이 아는 것이 있어야 말을 합니다. 그래서 말하는 것은 지식의 영역이고요. 우리가 듣는 것은 지혜의 영역이라고 제가 이 스몰토크 강연을 통해서 말씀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귀는 두 개잖아요. 입은 하나잖아요. 입의 포지션, 위치보다는 귀의 포지션, 높이가 더 높잖아요. 그래서 탈무드에도 그런 말이 나와요. 그 이 귀를 입보다 높은 지위에 놓아라, 이런 얘기입니다. 귀가 두 개 있다는 것은 또 이쪽으로 향하고 있다는 것은 상대방에게 이야기에 올인해서 경청하라, 이런 뜻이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 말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하는 순간에는 구십구 점 구 퍼센트 하지 않는 게 맞습니다. 그 말을 이렇게 망설이다가 해버리면요, 그 말이 상대방에게 어떻게 상처를 주는 비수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말 한마디의 위력이라는 건 대단합니다. 제가 강연에서 말씀드렸잖아요. 빛이 있으라 하심에 빛이 있었다. 이 말씀으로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일어나 걸어라 하니까 걸어서 침낭을 들고 가는 그런 환자들, 말씀으로 치유하신 하나님의 예수님의 그런 능력을 우리는 다시 경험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생각에요. 우리의 생각에 언어의 옷을 입히는 겁니다. 우리가 하는 말들이 우리의 모든 것을 나타낸다면 우리는 좀 더 멋진 옷, 아름다운 옷, 깨끗한 옷을 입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생각의 언어에 옷을 입힌다라는 거 매우 중요합니다. 영국 캐서린 해킴스 교수님의 매력 자본에 대한 논문에 대해서 제가 강의에 말씀드렸죠. 어, 뭔가 나의 매력을 인지한다는 거 매우 중요하죠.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어떤 태도의 변화가 돼야 된다. 그리고 아프리카 우간다어 기억나시나요?
나바쿤다 한 거 기억나시죠? 그래서 나바쿤다를 저는 어떻게 해석했냐면 어, 이렇게 엉덩이를 두드리면서요, 나바꾼다 하는 거예요. 같이 한번 해보실까요? 시청자 여러분들. 나바꾼다. 그리고 어깨를 두드리면서 나바꾸자. 다시 한번요. 나바꾼다, 나바꾸자. 그리고 위, 위로 올리면서 나바꼈다 이렇게 외치는 겁니다. 같이 한번요. 시작. 나바꾼다, 나바꾸자, 나바꼈다. 이렇게 하면서 스스로 외치면 나를 바꾸는 것은 내가 결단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나바꾸자라는 건 의지잖아요. Love is not emotion. Love is will. 기억나시나요? 사랑은 감정이 아니라 의지다 이렇게 표현했잖아요. 가을 하늘에 이런 갈대처럼 가을 하늘처럼 수시로 바뀌는 게 사람의 마음인데 우리가 어떤 의지를 가지고 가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이 나를 선택하셨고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그 말씀의 힘을 가진 언어력을 가지고 복음을 전파할 수 있는 주님의 군사가 되려면 우리가 잘 준비되어야겠다라는 생각을 스몰 토크 강의를 통해서 전하고 싶습니다. 우리가 그런 말이 있잖아요. 어, 행운이라는 거, 행운, 행운이라는 건 준비가 기회를 만났을 때 온다라는 랜디 포시 교수님의 last lecture, 마지막 강의에서 그 말씀을 하셨어요. 행운이라는 건 준비가 기회를 만났을 때 온다. 이 말을 다시 어, 거꾸로 해석해 보면 준비가 없는 사람은 행운은 없다. 이렇게 냉정하게 볼 수 있습니다. 행운은 준비가 기회를 만났을 때 온다. 준비되지 않은 사람은 행운은 없다. 그래서 준비가 필요합니다. 준비는 정말 필요합니다. 어떤 것을 준비하는가요? 우리가 이야기할 때 어떤 말을 할까 준비해야 되고요. 또 기도를 할 때 어떤 기도를 할까? 물론 성령이 인도하는 대로 기도하지만 하나님께 무조건 구한다, 그냥 달라 주세요, 주십시오, 왜 안 주십니까? 라기보다는 좀 발상을 바꿔서 패러다임을 바꿔서 관점을 바꿔서 이거 이렇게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렇게 많은 것을 제가 가지고 있었는데도 그동안에 그걸 느끼지 못해서 정말 많은 실수를 했습니다. 정말 주신 거 감사하고 그 재능으로 더 좋은 일을 할 수 있겠습니다라고 의지를 가지고 노력한다면 우리에게 매일매일 매일매일이 행복한 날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어, 지금 아주 유명한 노먼 더글라스라는 사람이 이런 말을 했어요. 말 한마디로 세상을 바꿀 수 있는 일이 정말 많은데도 그 말을 하지 않을 때가 정말 많다. 특히 남성들은 그 얘기를 잘 못하죠. 아버지 학교에서요, 그 숙제가 있어요. 설거지하는 부인의 뒤에 가서 이렇게 뒤에서 안고 back hug를 한 다음에 사랑해 라고 말하고 오는 숙제를 내준 거죠. 그래서 이 남편이 숙제를 충실하게 하기 위해서 설거지하는 아내의 뒤로 가서 음악도 틀어놓고 젖은 손이 애처로 이런 노래도 <laughs> 틀어놓고 허그를 하면서 사랑해 이렇게 말을 했는데요. 아내가 음, 평생 들어보지 않았던 말을 갑자기 하니까 좀 이상한 생각이 들었나 보죠.
Why, 왜 그러세요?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남편이 숙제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죠. 그리고 일주일이 지났어요. 그리고 또 다른 숙제가 주어졌어요. 설거지하고 있는 아내 뒤에 가서 <laughs> back hug를 하고 사랑해 라고 말을 하고 오세요 라고. 일주일이 지난 후에 설거지하고 있는 아내 뒤에 가서 그 남편이 back hug를 하고 사랑해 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아내가요, 뒤를 보면서 왜 이번에도 또 숙제예요? 이렇게 얘기를 했답니다. 그런데 남편이 삼 초의 침묵이 있은 후에 아니야, 이번엔 진짜야. 그리고 나서 삼 초의 시간이 흐른 후에 아내가 눈물을 펑펑 쏟았다는 겁니다. 일주일 전에 사랑해와 일주일 후에 사랑해는 같은 사랑해였는데 왜 아내의 마음이 움직였을까요? 그 사랑에는 진실이 담겨 있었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말에 진실이 담겨 있다면 우리가 청산유수처럼 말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진실과 어떤 내가 하고 싶은 말의 어떤 그 본심이 상대방에게 전달될 때 우리도 스몰 토크의 전문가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스몰 토크가 알면 알수록 공부하면 할수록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스몰 토크는 파티의 초대장이고 또 빅 토크를 가기 위한 필수고 이런 거를 우리가 생각하게 됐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도 가볍게 지나지 마시고요. 예수 그리스도가 하신 말씀들을 우리 마음의 비, 마음의 비는 심비라고 하죠. 심비에 새겨서 우리가 매일매일 생활할 수 있다면 어려움도 이기고요. 웃을 수 있고요. 그런 겁니다. 어, 걱정이라는 건요, 정말 참 많아요. 걱정이 있으면 어, 한숨이 나고 걱정이 있으면 어깨가 축 처지고 그런데요. 어, 우리가 정말 이 기쁨, good news, 복음을 전한다면 그 걱정 이길 수 있습니다. 어니 젤린스키라는 심리학자는 재밌는 통계를 얘기했어요. 어, 걱정에 대해서 여러 가지 얘기하면서 우리가 걱정하는 대부분은 일어나지 않는다라는 거죠. 네, 걱정은 어, 하지 않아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 주시는 기쁨이 그 조이라고 하는 기쁨이 엄청난 거잖아요. 그 기쁨이 있으면 우리가 웃음이 나오고 또 이런 기쁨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또 전할 수 있고 이런 것이 정말 행복한 거잖아요. 그리고 성경에 있지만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 하셨잖아요. 그것을 이미 사람들에게 말해버리면 지상에서 복을 받았으니 하나님께 받을 복이 없다. 이런 말씀을 하면서 정말 그 무명으로 이렇게 무기명으로 구제하거나 선교하거나 이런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은 십자가에서 목숨까지 주시는 그 사랑인데, 그 사랑을 우리가 느끼고 있다면, 하나님께 대한 감정이, 그런 사랑이 감정이 아니라 의지다라고 했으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해서 지명해서 불렀잖아요, 이름을. 그래서 그 사랑으로 우리가 매일매일 살아간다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어니 젤린스키는 어, 이 모르고 사는 즐거움이라는 책을 쓴 심리학자이면서 저술가인데요. 우리가 생각하는 걱정의 대부분은 실제 일어나지 않는다라는 그런 이야기거든요. 우리가 이렇게 방 안에서 비가 오는데 비가 오지도 않는데 우산을 쓰고 있다. 이걸 기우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쓸데없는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리스도 안에서는 우리가 모든 염려 다 버릴 수 있습니다. 걱정을 모두 벗어버리고서 smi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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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젊은이답게 항상 웃어요 세상 밝으리, 뭐 이런 가스펠이 있는 것처럼 하나님과 소통하면서 이렇게 얘기하고 저렇게 얘기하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말씀으로 창조 사역의 도구인 이 말씀, 또 치유 사역의 도구인 이 말씀, 또 능력을 주시는 이 말씀의 도구가 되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그래서 말의 힘, 말의 중요성 우리가 인식하고 매일매일 배우고 연습하고 훈련해야 된다. 우리가 조문도 석사가이라 그래서 아침에 돌을 들지 않으면 저녁에 잠을 못 잔다. 그리고 여러분 춘향전 기억하시죠? 춘향전에 그 이몽룡 사또가 탁 출두해서 글을 쓰잖아요. 그 글이요, 내용이 아시는 분 많으실 거예요. 전 중학교 때인가요? 고등학교 때인가? 봤어요. 금준 미주는 천인 혈이요, 옥반 가현은 만성 고라, 총루 락시는 민루 락이요, 가성 고초의 원성 고라. 촛불 눈물 떨어질 때 백성 눈물 떨어지고 노랫소리 높은 곳에 백성들의 원망소리가 드높다라는 글을 탁 보면서 암행어사 출도요 하고 막 도, 도망가잖아요. 그 글을 쓴다는 것, 어떻게 보면 글은요, 우리가 방송을 하고 있지만 글은 녹화 방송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말이라는 건 라이브, 생방송이라는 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인생은 생방송이잖아요. 하나님이 한 번 주신 이 삶을 생방송으로 살아가고 지우고 다시 녹화할 수 없는 것이 우리의 삶인데, 우리가 한 말이 상대로 하여금 상대로 하여금 어떤 기쁨을 주게 하고 그 말이 우리를 사랑하게도 하고 미워하게도 한다라는 말을 생각해 봅니다. 우리가 한 말이 상대를 미워하기도 하고 사랑하기도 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스피치 커뮤니케이션을 공부하다 보니까 이 단계가 있어요. Step by step인 거죠. 하루아침에 좋아지는 것이 없고 그것이 하루아침에 좋아진다? 그러면 그건 가짜입니다. 진짜는요, 음, 그렇게 화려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말씀은요, 진리잖아요. 그 안에 모든 것이 다 있어요. 진짜 보석일수록 흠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들 자체가 이미 보석이고요. 음, 저한테 스피치를 또 이렇게 교육받으신 분 중에 국제 보석 감정사가 계세요. 그 국제 보석 감정사가 음, 그렇게 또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나라 일 세대 보석 감정사신데 어, 정말 보석은 흠이 많다. 그리고 가짜는 화려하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사실 당신은 보석이잖아요. 이 시청자 여러분은 이미 보석이십니다. 하나님의 자녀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운동력이 있는 그 말씀을 통해서 매일매일 승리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말은 어떤 그 양보다는 질이 중요하고요. 그리고 과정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그리스도의 군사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그런 사도로서 우리가 승리했느냐 말았느냐 이런 결과가 중요합니다. 그래서요, 저는 이제 스몰 토크를 강의하고 웃음은 발에서 시작된다를 강의하는 강사로서 또 이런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사랑의 좀 언어를 배워야 될 것 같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인생의 프로듀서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하나님과 상의하고 결정하면 우리가 실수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완벽하신 거 아시죠? 퍼펙트. 완벽하십니다. 실수하지 않으십니다. 우리의 일 점 일 획의 계획을 다 알고 계십니다. 우리가 어려운 일이 생기면 그 어려운 환경을 만들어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요. 그 어려운 환경을 극복할 수 있는 능력과 자신감을 주는 것도 하나님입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우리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기억을 합니다. 자, 이 시청자 여러분의 그 삶을 정말 응원합니다. 우리가 한번 주어진 이 삶에서 굿뉴스 복음을 전하고 또 우리의 언어를 통해서 우리의 언어가 다른 사람의 마음에 전해졌을 때 그 사람에게 생명을 주고 희망을 주는 그런 언어의 능력을 가진 우리 시청자와 또 제가 됐으면 하는 그런 마음입니다. 하나님, 위대하신 하나님, 치유의 하나님, 창조의 하나님의 그 언어가 우리가 스몰 토크라는 이 학문을 통해서 스몰 토크의 력을 배우고 우리가 매일매일 웃으면서 I am very happy 이런 삶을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상을 이해하고 바라보는 마음의 창이 여러분 앞에 열리기를 소망하며 이 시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